어?
뭐야, 이게, 얘 뭐야, 얘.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빨라?
스피드핵 아이가?
형, 형, 스핵 있어, 여기 스핵. 스피드핵, 스피드핵. 겁나 빨리 달리는 애. 핵 있다, 여기 핵, 핵. 오, 형 조심해. 아까 형 쪽으로 갔어. 나 이거 지금 핑, 나 핑 겁나 좋아.
스핵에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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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닉네임 봐, 닉네임, 닉네임 뭐가, 닉네임 봐라, 닉네임 봐라. 자, 강탈게. 자, 자, 닉네임 봐, 닉네임 봐, 닉네임 봐, 닉네임.
몰라, 몰라.
아, 야네, 야, 야, 유유, 야, 에스이죠.
해.
야, 에스이. 야, 에스이는 무조건 강퇴라.
야, S, 야, S. 아, 안 돼, 형.
이거는, 이거는, 야, 에스이는 이거는 영, 영상을 신고를 해야 돼, 법지에다가.
안 돼.
저런 거는 법지에다 무조건 신고해야 돼.
핵 맞지, 형? 이거 핵, 핵 맞지?
우와, 저 뭐냐?
형, 형, 이, 지금 내 뒤 두 명 따라오고 있어.
저거는 법지에 무조건 신고해야 돼.
지금 내 뒤 두 명, 두 명 따라오고 있거든? 그래서 난 지금 죽을 것 같아. 안녕. 난 생을 마감할게. 안 돼, 형.
우와, 저거 뭐고?
아니, 진짜 뭐, 쓰레기 따로 없어.
도망가라. 와, 저거는 펍지.
실화냐고, 그게.
저, 저, 저 있네, 저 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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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보자, 멀리서 보자. 화면을 보자. 요구르트나. 화면을 보자. 난 신고하려면 화면을 찍어놔야 돼.
내가 되면은, 니네 차 타고 튀기! 내가 되면은,
우와, 저거 뭐냐, 수혜.
망했네. 내가 되면은, 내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
우와, 수액 저런 거는 무조건 신고하자. 저런 거는 게임에 엄청난 방해고, 펍지에도 엄청난 방해예요, 저거는.
죽어.
형, 왜 빅맥송 안 해줘? 했다, 아이가.
죽어.
빅맥송 또 불러야 되냐?
죽어.
알았다. 빅맥송 갑니다.
죽어.
삼 초.
죽으라.
저 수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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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네.
죽으라, 마. 마, 개세리야.
수액, 저 있네, 수액.
죽어.
수액, 수액 계속 봐라. 어디 갔노? 저 있네, 저 있네, 저 봐라.
핵 녀석. 이 핵자식. 어, 겁나 빨라.
니 계속 두드려, 계속 두드리.
오!
계속, 계속, 계속 총을, 계속 움직여.
이거 어떻게 두드려? 이거 못 두드려. 나이스, 와.
잡았다, 잡았다. 수액 잡았다, 살려주라, 우리 편.
와, 이걸.
우리 편 살려주고. 와.
어, 맞아, 맞아. 우와.
이야, 갑니다.
형, 형, 형 겁나 잘하신다.
햄버거 갑니다. 빅맥송 갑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빰빰 빠라밤. 이거, 이거 안 돼.
빠라밤. 빰빰 빠라밤. 자개방 위에 수식을 펴지주는 소스랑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크, 양파까지.
빰빰 빠라밤. 참깨뻥이에 고등어 두 마리, 오징어 다리, 멸치 대가리, 반스 세 장. 이마트 가서 교환해주세요.
응?
빰빰 빠라밤.
응? 오!
Get in the car. Get in the car.
이야, 빅맥송 아이가.